모든 상황 속에서 찬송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 걱정, 근심 있을 때 기도하며 찬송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무엇을 쫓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믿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쫓아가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든지 내가 너무 여러분을 이렇게 막 바라보면 그 하나님을 <laughs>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의 문제에 내가 막 골몰하게 되면 하나님 없이 생각하기도 하는 게 인간이에요. 우리는 Living Torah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처럼. 정민이처럼만 살면 돼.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하는데, 아, 정민이처럼만 하면 돼 라고 할 만큼, 나무처럼만 하면 돼. 아, 저렇게 하라는 거구나. 크리스찬을 보면, 아, 저게 믿음이구나. 기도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찬송은 저렇게 하나님만 보고 하는 거구나. 우리는 진정 주님만 믿읍시다. 주님만 따라갑시다. 그러면 자연히 우리는 주님께로 모두를 이끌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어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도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잘 따르는 삶으로 이끌게 인도하게 하옵소서. 많은 길 잃은 영혼들 주님께로 생명의 길로 이끌 수 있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합시다.